아까 박서준이라 했는데.
걔가 그, 그 나왔었나 안 나왔지? 안 나오고 이, 이서준이 걔하고 지금 저 윤여정이하고 가는데 당신이 박서준이라 그랬고.
아니야, 아까 여자랑 저 후라이 하던
아, 거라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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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애 걔가 박서준이라고 여보야.
몰라, 난 걔 이름은.
여기는데
탤런트는 아는데, 여자애도 탤런트인데, 몰라, 이름을.
나는 천만
그래.
그거부터 먹고 좋아.
어.
음.
한번 해보려고 마늘.
음.
어떻게 되나?
맛있다. 응? 맛있지?
음, 음.
응, 맛있다니까.
대하. 삶았어.
뭐가 다 뭐.
삶았다고.
음.
뭘 삶아. <laughs> 대하 겁나 커요. 아, 뜨거워.
아주 싱겁진 않았어.
음, 음, 음,
윤여정이가 장사하는 것 같아.
음. 아니야. 얘가 하는 거야.
어, 나는 내일 있어.
사장이야?
마늘까지 다 했어.
윤, 윤식당이니까 저 박서준하고 저 윤, 저, 저, 저.
그죠? 치킨 어디 있어?